BTN이 성큼 다가온 봄기운에 새봄맞이 시청자 이벤트로 정목스님과 번개팅을 마련했는데요. 오십여 명 안팎의 소담한 번개팅을 예상했는데 사백여 인원이 몰려 스님의 인기를 실감하는 자리였다고 합니다. 시청자들은 스님과 함께 전시를 보고 차담도 나누고 소통하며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현장에 이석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삼성미술관 리움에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듭니다. BTN 프로그램 나무 아래 앉아서의 진행자 정목 스님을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BTN이 봄을 맞아 시청자 이벤트로 정목 스님과의 번개팅을 마련한 겁니다. 시청자들은 스님과의 만날 생각에 설렘과 기대감이 가득해 보입니다.
정목스님 여태 티비만 보고 있다가 이제 오늘 직접 보니까 아주 설레고 좋습니다.
막 두근거리죠. <laughs> 그리고 하여간 스님 너무너무 좋아해서.
티비로만 보던 스님을 직접 마주하자 너나 할 것 없이 카메라에 담아내기 바쁩니다. 한국 건축예찬 땅의 깨달음 전. 스님이 직접 해설사로 나서 한국 전통 건축물에 대한 이해를 돕고 쉬운 설명에 불자들의 집중도도 높습니다. 스님을 가까이서 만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차담 시간. 삼성미술관 리움의 배려로 차담 공간을 마련하고 평소 궁금했던 이야기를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올해는 유난히 메말랐고 눈도 안 오고 건조했는데 그 건조하고 척박한 땅에서 수선화와 복수초들이 하나씩 얼굴을 내미는 걸 보니까 진짜 가슴 찡해지더라고요.
당초 백여 명이 올 거란 예상을 깨고 삼백오십여 명이 몰려 정목 스님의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정목 스님과 함께한 시간은 시청자들에게 추억으로 남은 소중한 선물이 됐습니다. BTN 뉴스 이석호입니다.